도대체 이거 뭔 일이지? 맞아. 벌써 얘가 나타났더니. 음. 근데 우리 얘 또 기절시켜도 되나? 니, 얘들아, 빨간색 드래곤 못 봤니? 응? 응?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저도요.
저도요. 전 제 절대로 안 때렸어요. 그리고 또 이렇게는 안 만들었다고요. 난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니들만 봤을 뿐인데. 니들이 했구나.
아니야.
아무튼 여, 얘를 어떻 이렇게 하면 어떡해?
왜요?
여기는 바로 특제 보호구역이야.
아, 맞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! 아!
일단 얘는 어차피 자- 알아서 회복을 하거든. 그럼 난 이만.
빠이빠이.
아 그리고 또 여기 조심해.
왜요?
너 뒤에 그놈이 있거든.
그놈 누구야? 가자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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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응?
휴, 살았네.
맞아. 겨우겨우 살았어.
맞아, 우리가 이긴 거야.
응.
우린 세 명이라서 다행이야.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음. 어? 뭐지? 왜? 우리 뒤에 뭐 있었어? 맞아. 뭔가 뒤로 뭔가 검은색이 막 확 휙 지나갔어. 에이, 설마. 그럴지도 몰라. 여기 드래곤들 있다고 했잖아. 아, 맞다. 안 보여. 음. 여기에 어딘가에 있을지도 몰라. 딱 어떤 데라면 바로 우리 뒤에 따란.
으.
어쩌지? 아니. 와우, 처음 보는 거대한 드래곤이네. 와, 신기하다.
와, 신기하다!
와, 와우, 와우, 와우.
와우, 와우.
그러다가 우리 먹는 거 아니야?
와. 에이, 설마 먹겠어?
제 입을 봐봐. 군침이 싹 도는 것처럼 침이 떨어져.
아, 우리를 먹을 셈인 줄 알아.
조심해! 여기, 여기 있는 드래곤들은 꽤 신경이 날카로워.
어?
저 놈은 꽤 신경이 날카로운 놈이라고 잘못하면 나처럼 이렇게 될 수 있지.
뭐야? 깨, 깨꼬닥.
걱정 마렴. 여기는 걱정 마렴. 여기는 장난감 세계라서 나처럼 죽 나처럼 몸이 찢어지지만 않으면 살 수가 있단다.
네. 어떡하지? 도울까?
기절. 푸아, 안, 나는 안 죽어 절대로.
응. 죽는 것 같은데. 얘들아, 빨리 도망.
난 안 죽는다고. 난 안 죽는단다. 네.
네. 네, 도망쳐! 도망쳐, 얘들아! 도망쳐! 도망쳐, 얘들아! 아, 앞이 막혔어!
막다른 길에 갇혔다.
어, 아무것도 없어. 어, 어, 한번 붙을까? 한번 붙을까?
다음 화에 계속.